자, 오늘 내가 어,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 튜너스 업데이트 칠월 이십일자로 한 거, 된 거 다섯 시간 동안 리뷰를 해봤는데, 물론 놓친 부분도 많겠지만 내가 다섯 시간 동안 하면서 어떤 점이 좋았고 안 좋았고 이런 것도 설명하면서 대충 이번 업데이트 어떻게 즐겨야 하는지 쭉 설명해 줄게. 어떤 게 또 업데이트 되는지도 알려주고. 자, 먼저 맵을 보면 이런 게 생겼어. 이거 엘에스, 그리고 이거는 레이스야. 이 경찰 배지 있는 거, 그리고 엘에스 써져 있는 이것도 이것도 레이스야. 새로 추가된 거 두 개. 자, 먼저 내가 여기 있는 곳은 튜너 샵이거든. 이 튜너 샵은 인터넷 들어가서 금융 및 서비스 들어간 다음에 포클로저 메이즈뱅크 보이지? 여기 들어가서 여기 튜닝샵 이걸 눌러봐. 그리고 쭉 나온다. 난 여길 샀어. 두 번째로 비싼 곳. 비싸긴 얘가 제일 비싼데, 근데 뭐 여길 사나 여길 사나 여길 사나 여길 사나 여길 사나 내가 봤을 땐 다 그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여기 이클립스 타워 있고 클럽하우스 있고 나이트클럽, 나이트클럽 있고 여기 메이즈뱅크 있고 뭐 그냥 내가 산 건물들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데 근처에다가 그냥 산 거거든. 너희들 그냥 사고 싶은데 사. 어차피 돈 벌 거 아니잖아 이걸로. 그치? 돈 벌 거면 그냥 페리코 습격하는 게 아직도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다 한다면 대충 전부 다 한다는 가정하에 그냥 사백만 달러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 나는 사백십만 달러가 들었는데 어, 사백만 달러 정도 있으면 여유있게 구매할 수가 있다. 그리고 더럽게 비싸다는 거. 그럼 사면 이런 데가 생겨. 자, 여기서 대충 뭐를 할 수가 있냐면, 지금 여기 차 보이지? 이 차는 이 클럽하우스 사고 나서 최초의 미션을 했을 때 이제 가져오는 차량이야. 이름 까먹었는데 어떤 아줌마 차량인데, 예, 이걸 가져와야지 이제 여기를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 여기를 활성화시키면 일단 여기에 차고 열 개가 생겨. 자동차를 여기에 열 대까지 보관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어, 여기 위에 올라가면 미션을 할 수가 있어. 보여줄게. 여기 미션 계획판이 있는데 약간, 음, 어떻게 보면 습격이라는, 습격이라고 착각이 될 정도의 퀄리티의 미션을 가지고 있어.
Hey, some new licks up on the board if you're looking to work. You good? How you doing? You good?
그렇다고 해서 진짜 습격처럼 하는 건 아니고, 어, 옆에서 하-, 보는 사람이 어, 새로 습격이 나왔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미션들이 좀 있고, 이 미션을 하나 깨면 옆에 이런 게 생겨.
How you doing?
자, 지금 나는 이거 하나 완료를 해가지고 여기 찍찍 그어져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세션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갑자기 맵에 파란색 동그라미가 생기거든.
I bye.
거기 가면 이 차량 중에 한 대가 나와.
Hey.
그 나온 거를 그 시몬 미션 하듯이 여기에 갖다 주면은 완료가 돼. 이만 달러 주더라. 근데 솔직히 이거를 어, 이걸 다 뭐 깨면은 뭐 보상을 준다면 할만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단순히 돈 벌려고 하면 이것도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 그 시간에 페리코 습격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랜덤하게 지금 이 위치 있지. 아까 나 같은 경우는 수라노라는 차량이 갑자기 도착을 해가지고 고객이 요청한 대로 어, 튜닝을 해가지고 보내주면 돈을 준대. 근데 아직 못, 돈을 못 받았는데 튜닝을 다 하고 나서 내가 직접 가도 되고 직원한테 보내달라고 해도 돼. 근데 나는 직원한테 시켰어. 그 시간에 그냥 어, 페리코 습격하는 게 맞거든. 귀찮기도 하고. 아, 그래서 여기 업그레이드 보면 보면 직원을 두 명까지 고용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일도 없는 친구들 이거 하지 마. 뭐 이걸로 돈 벌 생각 있는 친구들은 직원 일, 이 다 사고 추가 옵션에서 자동차 리프트까지 사. 근데 이걸로 돈 벌 바에야 페리코 습격 한 판 더 하는 게 훨씬 이득이야. 일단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 백만 달러가 넘어가니까. 어, 재미로 할 거면 사고 뭐 그래. 그리고 뭐가 더 있나 여기서? 음, 뭐 오락기가 한 대씩 있고 그렇다. 그리고 어, 여기서 차량 튜닝도 할 수가 있어. 이 차량 탄 다음에 뭐 아레나워나 그런 데서 했던 것처럼 E키 눌러가지고 튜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튜닝은 친구들 외워. 국룰이야. 여기서 이제 튜닝하는 거야. 왜냐면 여기서 모든 튜닝을 다 할 수가 있거든. 아레나워에서만 이제 조명 색깔 넣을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 엘에스 여기 차량, 아니, 차량 모임, 어, 자동차 모임 여기서 들어가서 튜닝을 하면 전부 다 돼. 그냥 조명까지 싹 다 할 수가 있어서 예전처럼 조명 하나 때문에 아레나워로 차량을 가져가서 거기서 차량 라이트 튜닝한 다음에 다시 본인 차고로 옮기고 이 고생을 안 해도 돼. 그냥 차고 본인이 원하는 데 넣어놨다가 자동차 모임 가가지고 튜닝하면은 그냥 되거든. 뭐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최초에 여길 가야 돼. 예, 가서 컷신을 봐야 된다. 그래야 여기 이 튜너 샵을 구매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겨. 자, 그러면 한번 저기 가보자. 자, 여기가 엘에스 자동차 모임 하는 곳이고, 여기 그냥 차 가지고 들어가면 돼. 너네가 최초로 들어왔다면 컷신을 보게 될 거고. 자, 이렇게 얘네 다 엔피씨들이야. 자동차, 자동차가 다 오브젝트들이고. 그래. 근데 여기에 온라인 유저가 들어온다? 그럼 지금 저기 친구 보이지? 이 친구들 들어온 것처럼 같이 여기서 놀 수가 있어. 그래서 전투를 할 수가 없고 전투 불능의 상태가 되고 진짜로 그냥 카 미트하는 자동차 모임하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또 시승을 할 수가 있거든. 옆에 보면 어, 여기 이거 시승 트랙이라고 있어요. 여기 가서 아직 미출시된 차량도 한 대 있더라. 그거 타고 친구들이랑 같이 돌아다닐 수 있고 그러거든. 그 전에 아까 그 튜닝하는 거 한번만 보여줄게. 여기서 L 컨트롤 누르고, 아니, 키는 다 다를 수가 있다. 내가 키를 많이 바꿔가지고 차량 개조를 하면, 기존에는 다른 데서는 조명 들어가서 헤드라이트 업그레이드를 못했어. 근데 여긴 돼. 자, 봐봐. 조명 들어가서 헤드라이트 들어가면, 자, 색깔 바꾸는 거 보이지? 헤드라이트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 그 외에 튜닝 기본적인 것도 다 할 수가 있고, 그니까 이제 앞으로 튜닝은 여기가 국룰인 거야. 근데 아마 여기 멤버십 오만 달러를 해야 들어올 수 있는 걸로 내가 기억을 한다. 잠깐만. 그리고 다른 기능 좀, 좀 더 설명을 해줄게. 야, 좀 은근 넓다. 아, 그리고 여기 문신 시술소가 있는데 얘한테 가가지고 말 걸면 새로운 그 뭐야 문신이 포함된 문신을 여기서 다 할 수가 있다. 이제 밖에 있는 문신샵 안 가도 된다. 알겠지? 그렇고 옷장도 있네. <laughs> 여기 유압장치 쓰고 있는 엔피씨도 있네. 이거 나 처음 본다. 잠깐만 잠깐만. 예, 가면 뭐 옷 바꿔, 바꿔 입을 수 있는, 뭐 신발밖에 안 돼? 옷을 바꿔 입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애한테 여기 보면은 맵에, 아니, 맵에 깃발을 들고 있는 애 있거든. 얘는 그냥 레이스 하는 거야. 빠른 작업이라고 보면 돼. 이거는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는 거라서 굳이 어, 안 쓰게 될 것 같은데, 얘한테 가까이 가서 말을 걸면 레이스를 빠르게 시-, 어, 시작할 수가 있다. 여기 선물, 선물 표시가 있는 데가 있어. 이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 아직 나도 안 해봐서. 근데 시청자 친구들 말로는 여기에서 특정 미션을 하면 보상을 준다고 해. 음, 그렇대. 어, 별 관심이 없어서 안 해봤고. 아, M키 누르면 돼? 어, 가까이 가서 어, 어, 이거다. 경품 이동수단 도전. 이거를 들어가서, 아, 이거를 완료하면 이 차량을 얻을 수 있나 보다. 그렇네. 경품 이동수단 획득이 있네. 연속 삼 일 동안 최종 삼 위 내에 들기. 아까 그 레이스 있지? 새로 나온 레이스 세 번 하면은 이거, 이 차량을 어, 이들, 얻을 수 있나봐. 할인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음. 모르겠다. 아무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아까 그 시승 트랙이야. 여기서 이 차량 아직 안 나왔거든. 피스터 코메트, 뭐였더라 이름이? 코메트 에스투. 어, 코메트 하트. 이 차량 미리 타볼 수가 있어. 차량 괜찮더라. 뭐 여기는 이 정도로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이 업데이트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이, 여기만 봤을 때 전투 불능이야. 그래서 기존에 온라인에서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카 미트 하던 사람들이야 잘 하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공개 세션 했을 때 어, 우발적으로 막 공격당하고 잘 하고 있는데 누가 깽판 치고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는 그럴 수가 없어. 아, 본인 차량들 가져와가지고 서로 자랑할 수 있고 이야기 나눌 수 있고, 심지어 여기, 여기 시승 트랙에서 이 차량들 뿐만 아니라 자기 차 여기 타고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같이 운전도 할 수 있거든. 그것도 너무 좋고, 이 엔피씨들도 있고 엔피씨들 차량도 있고 엔피씨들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특정한 행동을 취하고 있다고 보, 있다 보니까 이 온라인 유저들이 많지 않더라도 확실히 살아있, 살아있는 느낌을 받을, 받을 수가 있어. 그리고 차량들 세워져 있는데 Z키를 누르면 이렇게 다 스펙이 나와. 이름이랑 성능이랑. 그래서 이제 뉴비들이 오, 이 차 뭐지 멋있다 사고 싶은데 차 이름은 뭐고 성능은 대충 어떻게 될까 싶을 때 이렇게 G키를 눌러가지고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그리고 아 오른쪽 아래 보면 평판 레벨 있잖아. 이게 그냥 여기서 돌아다니면 올라가. 시승 여기 막 돌아다녀도 올라가고 가만히 있어도 올라가고. 그건 그냥 하다 보니까 올라가더라고. 자, 그럼 여기서 친구들이랑 이게 시승 트랙 돌아다니는 거 한번 보여줄게. 얘들 이거 타고 들어가 보자. 본인 자동차도 괜찮고 새로 나온 차 타고 들어와도 돼. 아니, 아직 안 나온 차 타고 들어와도 되고. 아, 시승 트랙 들어가는 거야. 시승 트랙에 다른 플레이어 함께 입장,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음, 자, 이렇게 들어오면 보이지? 디베스테이트 있고, 지금 어, 오늘 나온 차량 딩카 제스터 알알 이 차량도 있고. 자, 여기서 진짜 뭐 하는 거냐면 그냥 같이 운전하고 노는 거야. 범퍼카 하면서 놀아도 되고, 밑에 보면 화살표 같은 거 보이지? 화살표 있고 하얀색으로 트랙이 있어. 이 트랙 따라 달리면서 같이 그냥 모의 레이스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그 엔피씨 통해서 바로 그 레이스 참가할 수도 있고 그래. 음, 이렇게 같이 노는 거야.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잖아. 근데 온라인 공개 세션 같은 데서 맘 놓고 이렇게 돌아다닐 수 없지 않니? 그치? 이거를 그냥 공개 세션에서 들어가서 무작위 플레이어랑 싸우지 않고 오로지 자동차만 타고 자동차와 관련된 컨텐츠만으로 대화를 나누고 놀고, 이게 자동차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엄청 좋다고 보거든? 실제로 이렇게 같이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 이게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야. <laughs> 지티에이 내에서 그냥 모여가지고 같이 달리고 레이스 해보고 이게 단데 너무 재밌어. 이거는 직접 해본 친구들만이 알 거야. 자, 그리고 레이스 같은 경우는 그냥 레이스 간략하게 말해주자면 기존 레이스랑 물론 플레이 방식은 같아. 달리고 남들보다 앞서가고 일 등하고 이게 이제 기본적인 룰인데 뭐가 다르냐면 소소한 재미들이 많이 생겼어. 일단 출발할 때 니드 포 스피드 언더그라운드에서처럼 그 엔피씨가 시작 신호 그거를 주고 그런 것도 있고, 길 주변 주변에 엔피씨들이 서 있고 자동차도 서 있고, 그리고 표지판도 어, 야광 페인트 칠한 것처럼 보기 좋게 그렇게 다 칠해져 있고 길 찾기도 쉽고 그, 어, 일단 그런 소소한 재미가 있고, 또 경찰들이 쫓아오는 모드가 있어. 어떻게 보면 공개 세션에서 즐길 수 있는 건데 어, 공개 세션에서 그래도 좀 제약이 많잖아. 딱히 정해진 목표가 없고 즉석 레이스로 만들어도 길게 즐길 수가 없고. 근데 이제 경찰이 따라오는 체이스 모드가 아예 생겨버려가지고 경찰들이 계속 쫓아오는데 우리끼리 레이스를 하는, 마치 니드 포 스피드 모스트 원티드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약간 그런 플레이하는 느낌으로. 어, 뭔지 알겠지? 경찰들의 방해를 피하면서 우리는 레이스를 즐기고 일 등을 목표로 약간 그런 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 근데 되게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해보면 똑같은 레이스일 것 같았지만 느낌이 전혀 달라 진짜로. 일단 도심 주행, 도심 주행 플러스 소소한 그 엔피씨들과 차량의 그 배치, 그리고 경찰들까지 따라오다 보니까 변수도 많고, 이 도심을 공개 세션처럼 달리거든. 그냥 엔피씨 차량도 나오고 엔피씨들도 나오고 그냥 그 상태로 달리다 보니까 뭔가 공개 세션에서 레이스한 느낌. 그게 너무 색달랐어. 이건 직접 해봐야 돼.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역시 지티에이인지라 그 서있는 엔피씨들 다 칠 수가 있더라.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 주는 그 엔피씨도 출발하면서 쳐버릴 수가 있어. 그게 너무 웃겼어. <laughs> 그 옆에 세워져 있는 차도 쳐버려, 쳐버려도 되고 막 쫓아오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재밌었다.